안녕하세요. 투자의 인사이트를 더하는 주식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KT&G 주가에 대해 전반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친근하게 이야기하듯 설명드릴 테니 편하게 들어주세요. 먼저 KT&G라는 기업이 어떤 회사인지부터 간단히 살펴볼게요. KT&G는 원래 한국담배인삼공사로 출발한 회사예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담배와 인삼 사업을 주요 축으로 하고 있습니다. 국내 담배 시장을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는 기업으로 에쎄 같은 유명 담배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고요. 담배 사업에서 쌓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홍삼으로 대표되는 건강기능식품 사업도 영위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담배로 번 돈으로 인삼 사업도 키워온 구조인데 두 사업 모두 업계에서 확고한 입지를 가지고 있어요. 덕분에 KT&G는 경기 변동에도 비교적 안정적인 소비재 사업 포트폴리오를 갖춘 대표적인 안정주로 꼽힙니다. 그럼 최근 실적과 재무 상태는 어떤지 알아볼까요? KT&G는 작년 한 해 매출 약 5조 9천억 원을 기록하면서 사상 최고 매출을 올렸어요. 영업이익은 약 1조 2천억 원으로 전년도보다 소폭 늘어나며 오랜만에 매출과 이익이 동반 성장했습니다. 순이익도 1조 원을 훌쩍 넘기면서 전년 대비 20% 이상 증가했는데요. 숫자가 조금 복잡할 수 있으니 쉽게 정리하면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매출과 이익이 모두 늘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동안 정체되었던 실적이 드디어 turnaround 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커요. 조금 더 들여다보면 담배 사업 부문의 선전이 돋보였습니다. 국내 담배 판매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해외 담배 판매가 크게 늘었는데요. 중동과 아시아 등 글로벌 시장에서 KT&G 담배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해외 매출이 크게 증가했어요. 작년에 해외 담배 판매량과 매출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가격 인상 효과와 수출 호조로 담배 부문이 탄탄하게 실적을 견인한 것이죠. 반면에 홍삼으로 대표되는 건강기능식품 부문은 다소 부진했습니다. 내수 침체와 경쟁 심화 등의 영향으로 매출과 이익이 전년 대비 줄어들었는데요. 그래도 전체 실적에서 담배 사업 비중이 크다 보니 해외 담배의 호조가 이러한 부진을 만회하고도 남은 셈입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KT&G는 주력 담배 사업이 성장세를 보이며 실적에 힘을 불어넣었고 재무 상태도 안정적입니다. 부채 비율도 높지 않고 현금 창출력이 좋아서 재무 구조에는 큰 문제가 없다고 해요. 이어서 KT&G의 배당 정책과 주주환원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KT&G는 오랫동안 꾸준한 배당을 해온 대표적인 고배당주입니다. 투자자 분들이 특히 배당 매력 때문에 관심을 가지는 종목이기도 한데요. 작년 기준으로 주당 5,400원의 현금 배당을 실시했어요. 현재 주가 수준에서 대략 4% 후반대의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셈이죠. 해마다 조금씩 배당금을 올리는 추세여서 투자자 입장에서 꽤 쏠쏠한 현금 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주환원 정책도 강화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자사주 매입 및 소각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올해 약 1조 원이 넘는 규모로 자사주를 매입해서 그중 상당 부분을 소각한다고 발표했어요. 실제로 이미 보유 중이던 자사주 330만 주를 소각했고 연내 추가로 수천억 원어치의 자사주를 더 매입해 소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발행 주식수가 줄어들어서 주당 가치가 올라가는 효과가 있겠죠.
회사가 적극적으로 주주가치 제고에 나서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주주들에게 현금도 나눠주고 자기 주식도 없애서 주가를 높이려는 노력을 병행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KT&G를 둘러싼 최근 뉴스와 이슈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는 바로 전자담배 사업이에요. KT&G는 전자담배 브랜드로 릴 시리즈를 가지고 있는데요. 세계 1위 담배 회사인 필립 모리스와 손잡고 KT&G의 전자담배를 해외에 판매하기로 했습니다. 2023년에 필립 모리스와 장장 15년짜리 공급 계약을 맺어서 2038년까지 KT&G의 전자담배 기기를 필립 모리스의 글로벌 유통망을 통해 판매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는 KT&G 입장에서 전자담배로 글로벌 시장을 공략할 아주 큰 기회입니다. 예를 들어 일본 시장에도 최근 릴 하이브리드 3.0 제품을 선보이며 필립 모리스와 협업을 시작했다고 해요. 전자담배는 전통적 연초담배 시장이 정체된 상황에서 담배 업계의 중요한 미래 먹거리인데 KT&G가 이 분야에서 선두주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거나 앞서가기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죠. 국내 시장에서도 아이코스로 유명한 필립 모리스와 경쟁하며 궐련형 전자담배 1위 자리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자담배 부문 성장 덕분에 KT&G의 전체 담배 판매량 감소 추세도 많이 상쇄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이슈로는 자회사 상장 논의, 그러니까 한국인삼공사의 분할 상장 여부가 있었어요. 일부 행동주의 펀드와 주주들이 KT&G에 압력을 넣어서 100% 자회사인 인삼공사를 따로 상장시키거나 매각해서 숨겨진 가치를 띄워야 한다고 주장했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KT&G의 인삼 사업이 상당한 규모임에도 불구하고 담배 사업에 가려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있었어요. 그러나 현재까지 회사 측은 인삼공사 분리 상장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올해 초 주주총회 등에서 이 문제가 화제가 됐지만 경영진은 당분간 통합된 구조를 유지하면서 자체적으로 기업 가치를 높이겠다는 입장을 보였어요. 대신 앞서 말씀드린 자사주 소각이라든지 배당 확대 같은 적극적인 주주환 원책을 내놓아서 주주들을 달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투자자 입장에서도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요. 당장 분사를 통해 숨은 가치가 드러나길 바라는 시각이 있는 반면 지금처럼 통합 운영으로 규모의 경제를 살리면서 안정적으로 가치를 높이는 길도 있다고 보거든요. 어쨌든 이 이슈는 당분간 KT&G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주가 흐름과 차트 분석도 한번 해볼까요? 말로 설명드리겠지만 가능하시면 영상 화면의 일봉 차트를 함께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KT&G 주가는 장기적으로 보면 꽤 우여곡절이 있었는데요. 2020년쯤 코로나 충격으로 한때 7만원대까지 폭락했다가 이후 서서히 회복했습니다. 특히 작년과 올해에는 주가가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타는 모습입니다. 최근 12년 사이의 흐름을 살펴보면 2023년 중반 무려 12만원 근처까지 올랐다가 하반기에 조정을 받아 10만원 아래까지 내려간 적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 9만원대 후반, 정확히는 10만원을 살짝 밑도는 수준에서 강한 지지선이 형성되면서 주가가 다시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10만원 선을 지켜냈고 올해 들어 다시 상승세를 보이며 현재는 11만원대 중반 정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11만원 부근을 돌파한 이후로 거래량이 붙으면서 탄력을 받는 모습인데요. 위로는 12만원 선이 일종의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몇 차례 12만원 언저리에서 주가가 막힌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당장 주가가 급격히 치고 나가기보다는 이 12만원 선을 앞두고 등락을 거듭하며 힘을 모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만약 향후 12만원을 깨고 올라선다면 새로운 모멘텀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조정이 온다면 다시 11만원 초반이나 10만원대 후반 정도가 1차 지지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면 기술적으로 10만원대 후반 구간이 단단한 바닥처럼 느껴지고요. 12만원 선 근처가 바로 윗단계의 벽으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범위 안에서 당분간 주가가 움직일 수 있고 돌파 여부는 향후 실적 모멘텀이나 시장 환경에 따라 결정되겠죠. 이번에는 투자자 입장에서 유의해야 할 점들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회사라도 투자 시 챙겨봐야 할 위험 요인은 있기 마련인데요. 우선 규제 리스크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담배 산업은 각 나라 정부의 규제를 많이 받는 편이죠. 국내에서도 언젠가부터 담뱃값 인상 얘기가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2015년에 한번 담뱃값을 큰 폭으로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 담배 판매량이 크게 줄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현재 담배 한 갑 가격이 4,500원 정도인데 정부와 일부 단체에서는 최소 7,000, 8,000원까지 올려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거든요. 만약 담배세 인상으로 가격이 크게 올라가면 흡연자들의 부담이 커져서 국내 담배 판매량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담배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면 KT&G의 주력 사업에 타격이 될 수밖에 없겠죠. 또 하나는 소비 트렌드 변화입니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흡연 인구 자체가 줄어드는 추세인데 이건 장기적으로 담배 수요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물론 KT&G가 전자담배나 니코틴 대체제 등으로 이러한 트렌드 변화에 대응하고 있지만 근본적으로 흡연자 수 감소라는 구조적 흐름은 회사 입장에서 리스크일 수밖에 없습니다. 해외 시장에서도 각국 정부의 담배 규제 정책이나 반담배 정서가 변수로 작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인삼사업 측면에서는 KGC 인삼공사의 홍삼 제품이 국내에서는 인지도가 높지만 해외 시장 개척은 아직 과제입니다. 글로벌 건강식품 트렌드나 한류 열풍 등에 따라 잘 되면 대박이겠지만 반대로 큰 성과를 못 내면 성장성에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경쟁 환경도 살펴봐야겠죠. 국내 담배 시장에선 KT&G가 부동의 1위지만 전자담배 시장에서는 해외 업체들과 치열하게 경쟁 중입니다. 또 글로벌 담배 시장에서는 여전히 필립 모리스, BAT 같은 거대 기업들이 있으니 해외 확장에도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요인을 투자할 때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향후 전망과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려볼게요. 우선 KT&G의 펀더멘털은 매우 탄탄한 편입니다. 담배 사업은 현금 창출력이 워낙 좋아서 회사가 꾸준히 돈을 벌어들이고 있고 이것을 바탕으로 배당도 넉넉하게 주고 있어요. 큰 변수가 없는 한 안정적인 실적 기반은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앞으로의 성장 모멘텀을 어디서 찾을지가 관건인데요. 제가 보기에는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 해외 담배 시장 확대입니다. 이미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기 시작했지만 아직도 KT&G 담배의 세계 시장 점유율은 더 높아질 여지가 있어요. 특히 중동, 아시아, 아프리카 등 신흥시장 쪽에서 가격 경쟁력과 현지화 전략을 통해 꾸준히 성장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필립 모리스와의 협업으로 전자담배를 글로벌 공략하는 것도 이 맥락에서 상당한 시너지를 낼 거고요. 둘째, 전자담배와 차세대 제품에서의 선전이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전통적인 연초담배는 언젠가 한계가 올 수밖에 없으니까 미래를 대비해야 하잖아요. KT&G가 자체 전자담배 기기와 니코틴 제품 개발에 힘쓰고 있고 필립 모리스와의 장기 파트너십도 맺은 만큼 향후 10년, 20년 뒤를 내다보고 준비를 잘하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만약 이 분야에서 혁신적인 제품이 나온다면 신규 시장을 선점해서 크게 성장할 가능성도 있어요. 셋째는 주주 친화 경영과 기업 가치 제고 노력인데요. 회사가 밝힌 계획을 보면 앞으로 몇 년간 수조 원대의 현금을 배당과 자사주 소각으로 주주들에게 돌려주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투자자들의 신뢰가 높아지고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겠죠. 아울러 내부적으로도 목표를 세웠는데 2027년까지 자기 자본이익률을 15% 수준으로 끌어올리겠다고 선언했어요. 이는 현재보다 수익성을 더욱 개선하겠다는 의미인데 쉽게 말해 돈을 더 잘 벌고 효율적으로 운영하겠다는 다짐이니까 향후 기업가치 상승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을 덧붙이자면요. KT&G는 성장성과 안정성을 두루 갖춘 드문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통 산업이라 폭발적인 성장주는 아니지만 꾸준한 현금 흐름과 배당 매력이 있어서 장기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많죠. 게다가 최근에는 정체기에서 벗어나 다시 성장 기조를 보이려는 움직임이 보여서 개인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린 규제 리스크나 흡연 인구 감소 같은 구조적 한계는 늘 염두에 둬야 하지만 그런 위험 요소를 감안해도 현재 주가는 비교적 저평가되어 있다는 의견도 있어요. 특히 회사가 적극적으로 주주환원을 실시하면서 주주들의 신뢰를 얻고 있는 만큼 향후에도 배당 수익을 노리면서 중장기적으로 보유하기에 매력적인 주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단기적으로 주가가 크게 출렁이기보다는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큰 폭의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자자보다는 안정적인 배당과 완만한 성장을 원하는 투자자에게 잘 맞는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앞으로 전자담배 글로벌 진출 성과나 인삼 사업의 발전 여부에 따라 주가의 새로운 변화가 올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탄탄한 사업 모델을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제 시각은 우호적입니다. 이렇게 KT&G의 기업 개요부터 실적, 이슈, 차트 분석, 전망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에 있어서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문구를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영상 내에서 언급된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며 최종적인 투자 결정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